현대부동산 박병호입니다. 오늘도 점심시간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오피스텔 지금 입주를 마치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1인 사무실 과외 또 이렇게 강의실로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고척 헤리움은 뭐니 뭐니 해도 위치가 한번 보시면은요. 위치가 대로변이라서 좋습니다. 그래서 강의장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방송을 해봅니다. 위치 한번 보시면은요. 네, 이게 지금 고척 헤리움 위치입니다. 예, 위치인데 앞에가 너무 광장이 좋고 도로변 접근성도 좋고 구일역, 특히 동양 미래대학교 바로 옆에 있어서 또 이 근처에 학교가 6개입니다. 그래서 강의하시기 좋고 어떤 그 개인 어떤 뭐 수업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완전히 추천드립니다. 예, 이쪽으로 입구 출입구 가고요. 또 다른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 보여드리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네, 이렇게 여기는 보일러실하고 에어컨 실외기가 밖으로 있기 때문에 네, 여기가 조용합니다. 그리고 창문도 이중창이고요. 네, 이중창이고 네, 충분히 1인 사무실을 쓸 수 있습니다. 우리 지금 딸도 여기 209호에서 부동산도 여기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일반 사무실 지금 계속 여기에는 이제 공구상가도 있고 어떤 그 중앙유통상가도 있어서 개인 사무실 쓰시는 분들은 많은데 주방 시설이 다 돼 있고 네, 환경이 쾌적해서 일반 사무실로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보시면은요, 또 여기 주차, 또 이제 우편함도 이렇게 좋고요. 이제 우편함도 이렇게 깔끔하게 우편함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내부를 한번 보면은요, 네, 엘리베이터도 동시에 두 대 있고, 일단 대로변이기 때문에 정말 밤 늦게까지 수업하셔도 충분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욕실도 이렇게 널찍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네, 넓고 좋고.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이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242실이 다 구조가 똑같습니다. 예, 구조가 똑같아서 해도 이렇게 잘 들어옵니다. 네, 내부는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제가 여기 이제 보시면 네, 저는 이게 지금 3P, 예, 디지로그 바인더, 예, 바인더로 이렇게 지금 장착을 해서, 예, 보여드립니다. 보시면 이렇게 바인더가 쭉 있는데요. 업무를, 네, 한꺼번에 다 볼 수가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쭉 이렇게 해서, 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1인 사무실, 예, 1인 사무실 추천드리고요. 네, 완전 추천입니다. 그리고 과외하기 좋고, 강의장으로 쓰기도 좋고, 아무튼 개인 사무실 쓰기에는 제가 고척 헤리움을, 예, 완전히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요즘에, 예, 스마트 도구 때문에, 예, 일할 만 납니다. 네. 일단 고척 헤리움은 보시면 이렇게 전용 면적이, 예, 이렇게, 예, 5.75입니다. 예, 전용 면적이 5.75고, 예, 분양 면적은 9.24인데, 예, 지금 분양은 다 됐고, 입주는 지금 거의 여기는 거의 다 나갔고, 예, 지금 저층 이렇게 지금 2층부터 이렇게 2, 2, 3, 4, 한 5층까지는 일반 사무실로, 예, 지금 많이 찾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는 748평에 전용 면적 이렇게 그 건물은 300평만 올라가 가지고, 네, 그래서 저 여기가 쾌적하다 봅니다. 그리고 이제 실시간 지금 임차인분들이 계약하자마자 입주 중인데, 예, 실시간 입주 중이고요. 예, 추천은 사무실, 예, 공부방, 네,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주위에서 특히 고척동, 예, 관내에서 지금 과외 하시는 분, 개인 과외 집에서 하시는 분 있잖아요. 네, 고척 헤리움으로 오십시오. 네, 수강생도 많이 늘어날 겁니다. 예, 저는 바인더로 시간 관리와 매물 관리를 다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네, 이렇게 이제 바인더, 제 바인더도 있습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 네, 있고, 요즘에는 자기 확언을 한다 그러죠. 나는 왜 이렇게 부동산 업무가 재미있을까? 예, 잠깐만요. 오빠 좀 이따 전화할게요. 그래요, 그래요. 예, 예. 예, 이렇게 전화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3P 바인더로 이렇게 다 정리해서 이렇게 한꺼번에, 예, 다 모든 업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좋고요. 일단은 또 뭘 보여드릴까요?
아무튼 고척 헤리움이 여기 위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동네가 어디에 있는지, 고척 헤리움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고척동 52-346번지, 잠깐만요. 52- 다시요. 52-346번지가 저희 현대부동산이니까, 네, 이제 여기를 기준해서 보면은요, 예, 여기가 고척 헤리움이 여기 있습니다. 네, 헤리움이 요 위치에 있고요. 예, 헤리움이 여기 있잖아요. 저희 부동산은 여기고요. 저기 헤리움 2층에서 예, 우리 다른 부동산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척 아이파크는 올 지금 2022년 예, 9월 10월 예정입니다. 여기가 지금 아이파크, 예, 아이파크가 이렇게 들어오고요. 세모수 보건소가 들어오고 고척 아이파크 몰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고척 헤리움 오피스텔이라서 어디를 가셔도 네, 보시면 네, 구일역, 네, 구일역도 쉽고 고척 여기는 이제 고척 4구역, 고척 아이파크 단지, 예, 여기서 고척 헤리움, 또 이제 헤리움 바로 옆에 요 자리도 지금 오피스텔 투룸이 들어오고 예정입니다. 그래서 고척동은 이제 그야말로 이제 개발 완성되고, 예, 한 4, 5년 걸린 그 고척 아이파크가 예, 완성되는 단계입니다. 예, 그리고 고척동은 지금 어디를 사도 네, 좋습니다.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고척 헤리움이 예, 여기 위치 있기 때문에 여기 위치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고척 여기 동양미래대학교도 있고, 그래서 아무튼 개인, 네, 개인 사무실이나 1인 사무실, 개인 가야하실 분들은 여기 고척 헤리움에 입점하셔서 한번 예, 멋진 강의 한번 해주십시오. 네, 모든 기회는 정말 아무 때나 있지 않습니다. 특히 고척 헤리움은 제가 왜 좋아하냐면요. 보시면은 여기 2층, 예, 우리 딸이 지금 여기 209호 여기서 부동산 하고 있는데, 지금 2층 같은 경우는 일반 사무실로 거의 다 나가요. 이렇게 나가고, 지금 여기 대로변에서 다 보이고, 다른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이제 저층이 이제 사실 뭐 주거로만 쓴다고 하면은 정말 이렇게 사무실 감히 상상을 못 하잖아요. 근데 고척 헤리움은 이렇게 광장이 있는 데다가 여기 이제 이 그 대로변에서 바로 다 보이면은 여기가 다 보입니다. 그래서 2, 3, 4, 한 4층, 5층, 4층까지는 거의 지금 사무실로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세무서 보건소가 들어오기 때문에 일단 그 개인 사무실 네, 이렇게 보이면 앞에가 예, 훤합니다. 예, 바로 신호등이 요것만 건너면, 네, 요 신호등만 건너면 고척 아이파크 바로 단지 앞이고요. 예, 코스트코도 들어오기 때문에 생활하기는 아주 편리하고 사무실도 어떤 개인 사무실 쓰기에는 고척 헤리움 완전 추천입니다. 네. 보통 이제 월세는 1000에 60만 원 기준으로 하고요. 전세 같은 경우는 지금 1억 6천, 1억 7천, 예, 그렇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현관도, 예, 무인 택배 시스템이 이렇게 돼 있고요. 예, 테이프 돼 있는데, 현관도 바로 이렇게 대로변에서 훤히 다 보이기 때문에, 예, 좋습니다. 그리고 어디를 한번 또 보여드릴까요? 여기 이제 층, 예, 내부인데요. 네, 보시면 이쪽에 한 라인이 있고, 네, 또 이제 이렇게 엘리베이터 내리면, 네, 라인이 있고, 한 라인에 22개, 예, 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네, 돼 있고. 지금 엘리베이터 입주 중이라서 엘리베이터 스티커는 아직 안 뗐고요. 네, 여러분, 어디에 계시든, 여러분 하시는 곳에서 좋은 일 많이 일어나시고요. 예, 고척 헤리움 혹시 누가 사무실이나 개인 과외 사무실 뭐 강의장으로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예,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 공유해 주시면은, 네, 아무튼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또 부동산 한자리에서 17년 동안 정말 고척동에 오피스텔이 개인 분양한 거는 처음이라서 너무 좋고요. 일단 임대, 저층 사무실, 어떤 개인 1인 업무용으로만, 예, 이제 거의 마감되면 또 다른 단지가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네. 아무튼 뭐니 뭐니 해도 부동산이나 오피스텔, 아무튼 그 부동산 매물은 위치가 첫 번째 같아요. 예, 위치만 잘 선정해서 투자해 놓으시면 정말 평생 월세 나오는, 네, 정말 효자 상품입니다. 아무리 주택수에 들어가고 그래도 일단 그 목적에 맞게 이제 다 다르잖아요. 사람마다 투자. 그래서 어떤 그 1억 미만 투자할 수 있는 상품으로는, 예, 오피스텔을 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상 고척동 현대부동산, 고척 헤리움, 네, 일반 사무실, 일반 업무용, 예, 추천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점심 맛있게 드시고, 네, 오늘도 좋은 일 많이 일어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전화가 라이브라서 자꾸 오네요. 네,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